새 친구가 생겼어요. 따라쟁이 왕관 앵무새. 머리 위에 작은 친구 이름은 뭘까?
진짜?
바로바로 앵두. 바로바로 앵두 앵무새 친구. 오두방정 깨방정 따라쟁이 앵두. 앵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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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닮았죠. 오두방정 깨방정 오두방정 깨방정 새 친구 앵두. 똘똘랑 지금이다. 빨리빨리 만들어야 해. 우리에겐 시간이 없어. 똑같이 만들어야 해. 누가 봐도 몰라야 해. 빵집과 똑같이 똑같이 건축 같아 보여야 해. 우리가 만든 걸 모르게. 이 꼬맹이가 감히 내 꼬리를 잡아.
곰이 할 수 있어요? 곰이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
이건 무슨 냄새지? 똥! 똥 냄새 난다. 오, 우리 똘랑이 응거다 떠요. 엄청 많이 샀어. 동생을 돌봐요. 우르르 까꿍. 동생을 돌봐요.
한 번 더.
시야시시.
한 번 더 듣고 싶어요?
동생을 돌봐요. 응가 뿡뿡. 동생 돌보기는 어려워. 할 일이 너무너무 많아요.
아,
동생 돌보기는 어려워. 그래도 하나뿐인 내 동생. 사랑해 우르르 까꿍.
아.
동생을 돌봐요. 우르르 까꿍. 동생을 돌봐요. 맘마 앙. 동생을 돌봐요.
일부러 청바지 입혔거든.
드릉 꺼. 동생 돌보기는 어려워.
곰이 대단하다. 거기도 올라갈 수 있고.
너무너무 바빠요. 동생 돌보기는 어려워. 그래도 하나뿐인 내 동생. 소중해 우르르 까꿍.
우와, 머리 고요 곰돌이 됐다.
여기 봐봐. 여기 여기. 봐봐.
엄마 이거 봐봐.
여기 봐봐.
어휴, 뭐야, 뭐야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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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생겼어요. 얼굴 까매 몸도 까매 다 까매. 까만 너의 이름은 뭘까? 바로바로 깜깜이. 얼굴은 무서워도 귀여운 친구.
곰아, 아빠 그린 거 이뻐?
덩치는 커 보여도 애교쟁이.
마음에 들어요?
까만 밤에 나 보여요 깜깜이.
응, 곰이 마음에 들어요.
까까머리 까만 깜깜. 아, 맛있다. 엄마 아빠한테 멋지게 보여주고 싶다. 몽실아, 엄마 하트 하트 앙 앙. 몽실아. 하트 하트 앙 앙. 엄마 아빠 사랑해 사랑해.
<laughs>
좋아 좋아요 좋아 좋아요 왜 이리 좋아요. 하트 하트 앙 앙. 엄마 아빠 사랑해 사랑해. 보고 또 보고 매일 또 봐도 하트 앙. 우리 가족.